아, 네, 써뉴. 그 이제 경매를 통해서 이제 판화가 이렇게 판매되는 걸 보셨을 텐데, 이게 네이버 스토어에 이제 그 판화들이 그 정도의 가격에 올라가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일방적으로 어떤 가격을 결정하는 게 아니라는 걸 <laughs> 보여줄 필요도 있고 해서 <clears throat> 그런 경매를 한번 해본 거고요. 그래서 그쪽에서 꾸준히 하긴 할 건데, 제가 이제 그 늘 적정 가격으로 네이버 스토어에 올라간다. 그걸 좀 보여주고 싶었고, 그리고 제가 이제 이 영상은 지식보관소 영상들인데 예전에 제가 자주 봤죠. 평행우주, 다중우주, 평행세계, 다세계 해석이라는 것에 대해서 워낙에 많은 영상이 있는데, 이 영상을 제가 한번 해설을 하는 이유는 고리들이라는 제 호가, 그 예명이 처음에는 고구려의 들판이라는 것, 그것으로 출발을 했지만, 동시에 제가 평행우주론을 제 호에 담았다. 그러니까 제 그림하고 평행우주, 양자역학, 관찰자 효과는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다. 그걸 좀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여기는 이중슬릿 모양이 나오진 않는데 그 과정이 나오죠. 자, 쭉 보면은 이제 이 링크는 제가 달아드릴 거고요. 요게 이 다세계 해석, 휴 에버렛의 다세계 해석이 1990년대에 비로소 주류 과학계에 뭐 인정을 받기 시작했다. 요렇게 나옵니다. 그러니까 제가 대학을 다니던 시절에 제가 이 평행우주론을 접할 수밖에 없었던 바로 그 어떤 운명적인 시기가 있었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건 불확정성 원리 이런 것도 나와요. 슈뢰딩거의 고양이도 나오고, 그런데 여기서 이제 이 영상에서 나오는 게 뭐가 있느냐? 제 영어 예명이 왜 코어 핵심의 riddle 수수께끼인가가 나오는데, 그러니까 그 불가지론적인 불가지론, 전혀 인간이 알 수 없는 그 불가지론적 요소를 이 원자와 전자가 갖고 있습니다. 그게 이제 불확정성 원리인데, 괴델의 정리인가? 그런 거랑 좀 비슷한. 그래서 Core riddle은 핵심 수수께끼라는 뜻이에요. 영원히 알 수 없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불확정성 원리가 제 영어 예명에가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 뭐 나중에 한번 확인해 보시면 되고. 그리고 여기 돌아 쭉 가다 보면 잠깐 이제 이 관찰자효과 나오는데 뭐가 나오냐면 초끈 이론이 나와요. 초끈 이론. 초끈 이론이 나오는데 여기 보면은 잠깐만, 여기서 불확정성 원리가 나오고 여기 이제 이중슬릿이죠. 광자가 파동으로 확률적으로 존재한다. 그러다가 관찰이 됐을 때 그 확률이 붕괴가 된다. 뭐 이런 내용이 나오는데, 예, 이게 확률 붕괴죠. 그러니까 눈을 떴을 때 우리가 우주를 보게 된다라는 뜻이에요. 그게 이 확률 붕괴가 제가 눈동자의 우주라는 것을 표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 그림이 왜 평행우주론을 최신 과학이론을 표현하고 있는 건지 이제 거기에 대해서 이제 이 4분짜리 영상이 설명을 하고 있는데, 코펜하겐 해석 이런 것들이 뭐 저는 <laughs> 이게 슈뢰딩거의 고양이인데 거의 한 30년 동안 고민해온 문제라서 아주 짧은 영상 몇 개 가지고, 근데 이렇게 쭉 이 사람이 설명하는 걸 보면은 어렵지만은 그래도 그거는 알 수 있을 겁니다. 아, 고 작가가 그리는 그림이 장난은 아니구나, 이걸 아시게 될 거예요. 관측되는 순간 특정 위치로 붕괴한다는 건 확인되었을 뿐 아니라, 들어볼까요 한번?
것은 이미 확인이 되었을 뿐만이 아니라 전자를 넘어서 풀러렌이나 심지어 인간 같은 큰 물체들까지 관측 전에는 파동으로 존재한다는 것이 주류과학계에서 거의 모두가 인정하고 있는 사실입니다.
예, 우리 인간조차 확률로 존재하다가 누군가에게 관측되는 순간 인간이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제가 눈동자를 뜬 순간 별이 별이고 은하가 은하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눈동자의 우주로 표현하는 겁니다. 그래서 초끈 이론이 나와야 되는데, 자,
사실 존재하는 모든 확률들이 동시에 일어나는 것이라는 다세계 해석이 등장을 하죠.
다세계해석, 이게 1971년부터 하버드에서 강의가 시작됐던 바로 그 평행우주 강의고요. 여기 보면 초끈 이론이 나온다. 여기다. 자, 보시면 이게 초끈 이론인데,
수학적으로 아름다운 이론들이 물리학의 난제를 해결했고 끈이론의
네, 조금 전에 초끈들 봤죠. 요게 다양한 그 끈의 진동이 미립자를 만든다라는 이론인데, 미립자로 우리에게 관찰되어진다라는 것이죠. 그 어떤 주파수, 끈의 진동에 의해서, 그 모양에 의해서 다양한 이제 뭐 쿼크라든가 이런 다양한 미립자가 만들어진다는 그런 이론인데, 요게 고리들이에요. 그러니까 이거 하나가 고리거든요. 그러니까 고리는 초끈이라는 의미가 있어요. 그러니까 왜 뒤에다가 들을 붙였냐면 고구려의 들판이기도 하지만 그 예명을 제가 지을 때 다양한 초끈의 진동들이라는 의미를 담았어요. 그러니까 이런 얘기를 어디서 잘 안 해요. 그러니까 또 어려우니까. 그래서 고리들이라는 호에는 이 초끈 이론을 담고 있습니다. 제 그 이름 자체에는, 제 그림 자체는 평행우주의 그 확률 붕괴를 그대로 보여주는 이론이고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자, 이런 것들이 뭐죠? 네, 나중에 다 알려진다는 거죠.
건 우리의 우주는 수학이라고 볼 수가 있을 정도로 당시 기술력으로 증명이 불가능했다고 하더라도 수학적으로 증명이 되었다는 것은 실제로 존재한다고 밝혀져 왔던 덕분입니다.
제 그림의 그 깊이 있는 철학이 전 세계적으로 알려질 수밖에 없죠. 자, 수학적으로 증명이 된 것은 반드시 지금까지 다 밝혀져 왔다, 이겁니다. 그런데 이제 이 왜 Core Riddle이냐면 수학적으로 <laughs> 증명이 되지만 인간이 관찰할 수 있는 한계를 뛰어넘어 버린 거야, 이게. 그래서 이제 뭐랄까, 거의 문학적이고 신화적인 거 돼버린 건데,
그에 반해 대중들에게 평행우주는 다중우주라고 널리 알려진 것은 다세계 해석에서 가능한 모든 확률이 실제로 존재한다라고 하는 이 부분을 문학적인 컨텐츠로 재해석해서 수많은 컨텐츠들이 만들어졌고 이러한 컨텐츠들이 흥행한 덕분입니다.
그러니까 이 다양한 뭐 나비 효과라든가 이런 콘텐츠들이 가능성은 있어요. 가능성은 있는데 이제
하지만 미디어 매체에서 나오는 평행우주의 개념은 다세계 해석과는 차이가 있는데 실제로는 빅뱅 이후부터 무수히 많은 경우의 수의 세계가 존재해야 되기 때문에 무수한 다중세계 중에 애초에 인간이 존재하는, 아니 애초에 지구 자체가 존재하는 세계가 제로나 마찬가지라는 것입니다.
너무나 많아요.
심지어 여기에서 더 나아가서 landscape 다중우주의 해석에서 본다면 현재의 물리법칙을 가진 우주가 나올 확률은 10의 500승분의 1개이며 이를 다중우주의 관점으로 해석을 해서 적어도 10의 500승개의 전혀 다른 물리법칙을 가진 우주들이 존재해야 한다는 것이죠.
자, 10의 500승계의 전혀 다른 물리법칙을 가진 우주들이 존재해야 한다. 이 이야기는 제 그림에 어떻게 표현이 될까요? 제가 이걸 어떻게 표현하려고 했냐면은 외계인의 눈동자를 표현하려고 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이 지구 환경하고 뭐 중력이 전혀 없다거나 뭐 그런 이 그 어떤 이 다중우주의 다양성, 그러니까 10의 500승계의 우주 법칙의 다양성. 나는 이 우주 법칙의 다양성을, 어차피 우주는 관찰자가 있어야만이 관찰이 되기 때문에 이 다양성을 어떻게 표현할까 하다가 처음에는 눈동자의 그 홍채 색깔의 다양성으로 표현을 하다가 이제 예전에 고양이의 눈 하다가 외계인의 눈을 그리기 시작했단 말이죠. 그러니까 인간이 아닌 다른 존재의 눈동자, 그 눈동자를 통해서 이 10의 500승계의 다양한 물리법칙을 가진 우주, 이걸 표현하고자 했죠.
해야 한다는 것이죠. 이후에 끈이론, 양자역학, 상대성 이론에 있는 공식들에서 무수한 다세계 해석이 생겨나게 되고 주류과학에서 인정받고 있는 다중우주 이론은 적어도 10개 이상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플레이션 다중우주와 관련된 영상에서 이런 다양한 다중우주 개념과 무관하게 엄밀하게는 과학의 범주 밖에 있는 평행우주에
자, 그 중에서 왜 평행우주가 다양한 다중우주 이론에서 평행우주가 왜 인기가 있느냐?
대한 이야기만 하는
우리 인간들의 본능이죠, 본능. 그러니까 저는 제 그림은 이 모든 다세계 해석의 이론을 전부 고려하면서도 사람들이 좋아할 만한 평행우주의 이미지, 이것을 그리고 있다. 하지만 뭐 저의 이름이라든가 그 제 그림이 이렇게 딱 하나의 장면으로 보여주는 것이 실제로는 이 평행우주론 다세계 해석을 전부 다 담고 있다. 그리고 점점점 다양해져 갈 것입니다.
건 사실 안타까운 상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 그림은.
여기에서 다중우주의 정확한 정의란 무엇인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닐스 보어가 관측이 불가능하고 그 이유가 인류의 기술력과는 무관하게 우주의 물리법칙상 절대로 영원히 관측이 불가능하다면 애초에
이게 이제 Core Riddle죠. 중심은 수수께끼다.
존재하지 않는다고 보았던 코펜하겐 해석을 떠올려보면 우리의 우주는 observable universe에 한정되게 됩니다. 반대로 물리법칙상 절대로 볼 수 없는 우주는 다중우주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여기에서 아니 그래도 사실 같은 우주인데 관측이 불가능하다라고 다중우주라고 보는 게 맞느냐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마치 코펜하겐 해석 때 관측이 불가능하다고 전자의 궤도를 없앤 게 잘못되었다고 주장했던 아인슈타인과 슈뢰딩거와 같은 얘기를 하는 것이고, 현재까지는 아인슈타인과 슈뢰딩거의 주장이 틀렸다는 것을 생각을 해보면 결국 우주라는 시스템 안에서 시스템이 만든 규칙 안에서 볼 수가 없으면 우리의 우주라고 볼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다세계 해석 이후에 무수한 다중우주 이론이 등장했으며 점점 주류과학으로 받아들일 수밖에 없는 상황을 생각을 해보면 우주가 대체 얼마나 넓은지 신기하긴 하네요.
이게 이 평행우주론이 논의가 된 지가 100년이 넘었고 대학에서 강의가 된 지가 50년이 됐지만 지금까지도 이렇게 논쟁이 많고, 최초에 아인슈타인은 뭐 신은 주사위 놀이를 하지 않는다 이러면서 부정을 했고, 슈뢰딩거가 슈뢰딩거 고양이가 나오게 된 게 그럼 고양이가 죽은 고양이하고 산 고양이가 동시에 있다는 얘기냐? 맞다 그거예요. 그래서 슈뢰딩거도 처음에는 이 이론을 비꼬면서 그 고양이가 등장을 하게 된 것이죠. 마치 야 우주가 빅뱅이래, 빅뱅이래. 빅뱅이라는 말도 그 빅뱅 이론을 비꼬면서 등장을 했고, 그 다음에 인상파, 임프레셔니즘인가? 그 인상파라는 이름도 아니 그 자식들은 말이야 인상밖에 안 그려, 인상. 그런 게 있잖아. 그 겉으로 그냥 잠깐 보이는 거 있잖아. 그거밖에 안 그려. 그래서 거기서 이제 인상파가 등장을 하게 되고, 이 평론가들이 이 비판했던 이름을 그대로 갖다가 쓰게 되고, 그것이 아무래도 귀에 쏙쏙 들어오기 때문에 그게 하나의 그 이론이 되죠. 자, 어쨌건 제 그림을 아직 갈 길이 멀고 다양한 눈동자를 그려야 돼요. 그리고 다양한 방법으로 우주를 표현해야 되고, 하지만 제 그림이 그 이중슬릿에서 보여지는 우리 창조화력발전소로 오고, 이중슬릿 실험 이후에 그 확률 붕괴의 붕괴를 그리는 평행우주 그림이다라는 것, 이것은 전 세계가 앞으로 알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제가 이거를 지금 한 30년 이상 숙고해오고 있는 부분인데, 제 그림만큼 이것을 가장 오컴의 면도날처럼 보여주는 그림이 없어요. 그리고 그러면서도 가장 아름답게 그려낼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굉장한 그림이 된다는 겁니다. 전 세계적으로. 오늘 새벽 제가 어제 경매 영상을 보고 나서 저를 전혀 몰랐던 사람들에게 이제 그 인정을 받는다라는 그 느낌이 있잖아요. 그래서 좀 자신감이 또 많이 생겼고 앞으로도 그런 일들이 많아질 것이고, 그래서 제 그림과 평행우주의 관계에 대해서 한 번 더 접근해보는 그런 영상을 찍고 싶었습니다. 아, 이건 고리들 TV에도 올라가긴 해야 되는데 좀 고리들 TV 거쳐가지고 고리방주TV로 와서 보는 걸로 그렇게 좀 기회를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우리 고리방주TV는 찐팬들만 있는 방송이고, 고리들TV는 대중들에게 1차적으로 보여지는 그런 채널이다. 제가 그렇게 바꿔버렸죠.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